지미 지글러라고 하는 교수님이 쓴 정상에서 만납시다, 그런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보면 아주 특별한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 빅터 세리브리아코프라고 하는 15살 난 아이가 하나 있었어요. 그런데 이 아이는 선생님으로부터 충격적인 말을 들어요. 너는 저능하다. 너는 아무리 노력해도 소용없다. 너는 아무리 공부해도 소용없다. 이 말 한마디에 그냥 이 아이는 그대로 믿어가지고, 그래, 나는 저능하다. 나는 아무리 노력해도 소용없다. 무려 17년 동안을 이렇게 저능아로 자기가 자기를 학대해가면서 사람들이 자기를 무시해도 그래, 나는 무시받을 만하고 무시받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17년을 살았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우연히 어떤 계기가 되어서 IQ 검사를 해봅니다. 이 지능지수 IQ 검사를 해봤더니 IQ가 무려 161이 나왔어요. 놀라운 수치 아닙니까? 천재요, 천재. 그래서 그때부터 아, 나는 저능아가 아니다. 나는 천재다. 나는 IQ가 161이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천재로 살아가요. 실제로 IQ가 130만 넘으면 수재입니다, 수재. 161이면 천재 중에서도 뛰어난 천재예요. 네. 참 어떻게 보면 이 아이가 자기 자신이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그 운명이 결정됐어요. 32살 때까지는 완전히 저능아로 사는 거예요. 무능해가지고 무시당하고 아무 일도 하지 못하고. 그러다가 IQ 검사한 이후에 자기가 저능아가 아니요, 천재요, 천재. 이래가지고 그는 그때부터 천재로 살아가는 거예요. 예. 어떻게 보면 참 그 멘사 클럽이라고 세계에서 천재들만 모여서 모임을 만든 클럽이 있어요. 그 멘사 클럽의 회원도 나중에 됐고 그 회원의 회장까지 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참 내가 누구냐, 남들이 뭐라고 하든 남들이 뭐라고 평가하든 나는 나요.
나를 내가 어떻게 평가하느냐에 따라서 내 운명이 결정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요, 참 우리가 이성으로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드라마틱한 사건이 나와요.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가는 거예요. 파도를 타고. 그리고 베드로도 그 예수님을 앞에 지금 물 위로 파도를 타고 바다를 걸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얼마나 신기한 거예요. 지금까지 한 번도 본 일도 없고 들어본 일도 없어요. 그런데 실제 그런 사건이 지금 일어난 거예요. 우리가 안 봤다고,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봤으니까 나는 못 믿겠다. 아니요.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는 한 번도 없었던 일이 일어납니다. 역사 이래 한 번도 누가 뭐라고 해도 들어본 일도 없고 본 일이 없어. 그래도 지금 이 시대에 내 현상에서 내 삶 속에서 언제든지 기적은 일어납니다. 성경에 일어난 예수님의 기적이 내 삶 속에서 나에게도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제자들은 풍랑을 만나가지고 배가 뒤집힐 지경이 됩니다. 엄청난 어려움을 당해요. 큰 파도가 나서 물결이 너무 세니까, 너무 파도가 세니까 금방 죽을 것 같아요. 더군다나 밤 사격이니까 새벽 3시에서 6시 사이를 말합니다. 그러면 새벽 3시나 한 4시 정도 되면 캄캄한 밤중에 엄청난 풍랑이 일어나서 그 바다 한가운데에서 배는 막 뒤집힐 지경이 되고, 예? 그런 속에서 누군가 지금 저 파도를 타고 막 걸어서, 사람은 분명히 사람인데 이걸 보는 거예요. 그 제자들이 막 유령인 줄 알고, 그렇지 않아도 지금 막 겁을 먹고, 예? 당황하고 막 걱정에 빠져서 두려움에 휩싸여 있는데, 아니 저쪽에서 지금 파도를 타고 막 걸어오시는 거예요. 유령인 줄 알고 막 소리를 지르면서 난리가 난 거예요. 우리 다 죽었다. 이때 예수님이 즉시, 즉시라는 말이 참 중요해요. 즉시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가 참 인생을 살다 보면 풍랑 만납니다. 어려움이 있어요. 고난이 있습니다. 생각지 않은 어려움을 당해요. 왜 고난이 없겠습니까? 누구나 인생 살다 보면 어려운 일 당하고 힘든 일 당하고 생각지 않게 고통스러운, 왜 나에게 이런 일이, 그럴 때 그 사건과 그 문제 속에서 근심 걱정에 빠져서 당황하고 걱정하고 불안해하고 두려움, 공포 속에 실려 있을 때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주님은 벌써 내 형편 사정을 미리 아시고 벌써 찾아오셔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돼요. 안심하라. 내가 너를 도와주려 지금 왔느니라. 내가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영적인 귀만 열어 있다면 우리는 두려움은 싹 물러가고 주님 바라볼 때 믿음이 생기고 용기가 생기고 그 모든 사건, 어려움, 고난, 고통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 제자들이요, 그렇게 막 두려울 때, 자, 예수님이 오셔요. 안심하라. 내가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 베드로가 딱 생각한 거예요. 아, 한 번도 그런 일 안 봤지만, 들어본 일도 없지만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시잖아요. 아, 예수님이면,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오신다면 내가 수제자 정도 되니까, 나도 제자니까 나도 한번 저 물 위로 걸어보고 싶다. 걸어보고 싶죠. 그래서 주님께 요청하는 거예요. 좀 황당한 요청이죠. 만일 주님이시면 나를 명해서, 나에게 명령해서 나를 물 위로 오라고 하십시오. 여러분, 이 베드로도 좀 걸어보고 싶어. 이 예수님의 명령, 말씀을 기다리는 거예요. 주님이 명령하십시오. 말씀하십시오. 나를 좀 오라고 하십시오. 주님이 말씀하시면, 주님이 오라고 말씀하시면 내가 가겠습니다. 그게 보통 믿음 아니에요. 네. 주님이 말씀하시면 나도 물 위로 걸어갈 수 있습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어떤 사람이 이 본문을 가지고 성경을 읽다가, 아, 베드로도 물 위로 걸어갔는데 나도 걸어갈 수 있지. 그래가지고 저 강가에 가가지고, 예, 기도를 했대요. 한참 기도를 하고 믿습니다. 그리고 뛰어들었대요. 어떻게 됐겠어요? 빠졌지. 여러분, 자기가 생각하는 신념을 가지고 마치 믿음인 것처럼 착각하면 안 돼요. 오늘 베드로는 내가 얼마든지 믿습니다 하고 뛰어들 수 있지만, 주님이 명령하십시오. 주님이 말씀하십시오. 주님이 말씀만 하시면 나는 갈 수 있습니다.
오라고 하십시오. 그러면 나 물 위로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때 주님이 오라 하니까 베드로 뛰어들었잖아요. 여러분, 만약에 주님이 오라고 하셨는데도 이거 정말 뛰어들 사람이 얼마나 있겠어요? 베드로는 대단한 믿음이었습니다. 오라고 하시니까 앞뒤 가리지 않고 뭐 빠질 거 의심 하나 없이 뛰어드는 거예요. 진짜 주님의 말씀만 믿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들으면서 주님을 바라보고 그 바다를 향하여 걸어갔습니다. 파도를 타고. 여러분, 참 이 신비한 기적이 오늘날에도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가신 그 기적이 내 현실에서도 또 사람이 똑같은 베드로도 물 위로 걸어갔는데 물 위로 걸어가는 엄청난 이 기적이 베드로에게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에게도 이런 기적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주님만 바라보고 갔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네. 단 생각하면 안 돼요. 풍랑 쳐다보면 안 돼. 그까지 풍랑 잔잔케 하시는 전능하신 주님이 지금 파도를 타고 딱 오시는데 주님만 바라보시면 되는데 왜 파도를 쳐다보? 그렇죠. 우리 인간은 인간이요. 막 물결이 엄청나게 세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파도를 타고 가도 막 출렁거리고, 예? 그 물결 막, 예? 물방울이 막 머리로 뛰어내렸을 거 아니에요. 이러다 보니까 그냥 갑자기 두려움이 생겨요. 물결을 쳐다봤어요. 파도를 쳐다봤어요. 그러다 두려움이 생긴 거예요. 두려운 마음을 품자마자 물속에 빠져버렸잖아요. 우리는 어떤 문제가 있든 어떤 사건이 일어나든 아무리 엄청난 불가능한 고통의 시간이 와도 그 문제만 바라보면 해결점이 없습니다. 세상 바라보면 그 사건만 쳐다보면 그 문제 속에 파묻혀서 답은 안 나오고 엄청나게 고민하고 걱정하고 근심하고 불안하고 공포에 질려서 결국 실패자로 끝나는 거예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만 바라보고 나간다면 그 어떤 고난의 문제도 승리하고 이겨내고 극복할 수 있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은 주님을 바라보고 가야 돼요. 주님만 바라보세요. 시선을 거기에 초점을 맞추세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문제가 있어도 그 문제만 쳐다보지 마세요. 고개를 들고 우리의 눈 시선은 전적으로 주님을 바라보세요.
히브리서 12장 2절에 보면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님을 바라보세요. 우리가 인생은 하나의 경기로 비유한다면 우리의 목표 지점은, 저 골인 지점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달리기 할 때 저 골인 지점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야지, 거기만 바라봐야지. 누가 소리 지른다고 옆에 쳐다보고, 누가 뭐라고 한다고 뒤에 쳐다보고, 좀 힘들다고 주저앉고, 목마르다고 어디 물 없는가 쳐다보고 있으면 어떻게 1등 하겠어요? 모든 것을 다 참고 견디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열심히 뛰어가면 승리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떤 풍랑, 어려움, 고난, 역경, 시험이 와도 예수님만 바라보시고 예수님의 말씀만 믿고 그 말씀을 순종하며 내가 행할 때 기적은 나에게도 일어납니다. 신앙생활은 기적이에요, 기적. 기적을 창조하면서 사는 거예요. 그게 진짜 신앙생활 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세상을 바라보고 물결 바라보면 빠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때 빠졌을 때 베드로가 그래도 이 갈릴리 바다는 베드로가 잔뼈가 굵은 거기서 어부 생활하면서 아마 헤엄 실력 뛰어날 겁니다. 자기 어떤 경험, 자기 어떤 실력, 헤엄 잘 치는 실력 발휘하려고 거기서 헤엄쳤다가는 아마 죽었을 거예요. 인간의 지식이나 자기의 경험이나 모든 것을 다 버려버리고 그 어려운 문제 속에 빠졌을 때 빨리 주님께 도움을 청하세요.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그때 주님은 기다렸다는 듯이 즉시, 또 즉시가 나와요. 즉시 손을 내밀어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나만 바라보고 오지. 내가 오라고 했는데 뭘 파도를 쳐다봐. 그러니까 빠졌잖아. 자, 세상 바라보면 믿음이 떨어져. 두려움이 생겨요. 이 두려움이라는 건 믿음이 떨어졌을 때 생기는 거예요. 믿음은 두려움을 이겨냅니다. 그 어떤 근심 걱정 다 이겨내요. 이게 믿음이에요.
예수님은 정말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믿음이 작아버렸어요. 자, 방금 전만 해도 베드로가 얼마나 큰 믿음이었습니까? 근데 순식간에 세상 바라보다가 파도 물결 쳐다보다가 믿음이 작아져 버려요. 믿음은 있어요. 작아. 그래 능력이 없죠. 우리는 언제나 교회 다니면서 믿음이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한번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어떤 믿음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주님이 말씀하기를 믿음이 작은 자여, 왜 그렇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가지고 그렇게 부들부들 떨고만 있느냐? 내가 너를 도와주려고 지금 곁에 왔는데 뭘 그렇게 그런 것 가지고 걱정 근심에 빠졌느냐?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있으니 나만 바라봐라. 이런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도움을 청하니까, 기도하니까 주님께서 베드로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정말 기도하면 주님은 기다렸다는 듯이 우리의 기도를 다 들으십니다. 응답해 주십니다. 내가 어려움을 당할 때 벌써 주님은 아시고 나를 도와주시려고 찾아오셔서 내 곁에서 지금도 말씀하시는데 그 음성을 듣지 못한다면 우리는 믿음이 떨어진 거죠. 영적인 귀가 막힌 거죠. 이번 다니엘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가 영적인 귀를 열고 영적인 눈을 뜨고 주님을 바라보고 믿음을 회복하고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기적을 일으키는 능력의 역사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1947년 2월 8일은 그 유명한 발명왕이라고 하는 토마스 에디슨이 세상에 출생한 지 100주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축하 잔치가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지금까지 한 번도 평생 동안 열어보지 않은 잠가만 두었던 서랍 하나를 열어보는 행사가 있었습니다. 막상 그 서랍을 딱 열으니까 그 안에는 딱 한 장의 종이만 있는데 그 종이에 이런 글이 써 있습니다. 캄캄한 곳에 떨어질 때 누가 뭐라고 하든 요나를 생각하라.
여러분, 요나를 생각하라. 요나가 어떤 사람이에요? 요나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고 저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 하는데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도망을 갑니다. 하나님이 강제로 결국 큰 물고기 뱃속에 3일 동안을 그냥 가둬놓습니다. 거기서 회개했겠죠. 토해냈습니다. 하나님이 결국 이 요나를 저 니느웨로 보냅니다. 이 요나는 고약한 사람입니다. 저 니느웨라는 성은 이방 민족이기 때문에 다 구원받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다 지옥 가기를 바라고 저렇게 악한 사람들은 다 멸망하고 심판받아 마땅하다. 그래서 거부하고 도망을 가는데 하나님이 강제로 또 거기까지 보냈으니까 전하라는 말씀이 딱 하나입니다. 40일 후면 이 성은 망한다. 이것만 전하면 되는데 그걸 안 전하고 도망가다가 결국 붙잡혀서 거기까지 왔어요. 마음은 원치 않지만 그냥 입술로만 다니면서, 그것도 아마 제가 볼 때 큰 소리로 막 들으라고 진심으로 한 게 아닐 거예요. 그냥 40일 후면, 40일 지나면 이 성은 망한다. 그 말만 했는데 그 니느웨 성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와서 모두가 다 구원받아요. 요나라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저 니느웨 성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나는 부족합니다. 내 뜻과는 상관없어요. 하나님이 나를 이 시대에 선택해서 서남교회에 보낸 것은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나를 통해서 뭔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이 시대에 지금 이 자리에 우리는 앉아 있는 겁니다. 성전 건축하는 문제든 그 어떤 문제든 이 나라 이 민족의 마지막 때 쓰임받는 사명을 받은 하나님의 일꾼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면 복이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그 뜻은 내가 아니어도 반드시 이룰 것이고, 아니 나를 통해서 이루기를 원해서 나를 선택한 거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이 흔들립니다. 풍랑이 너무 심합니다. 우리가 탄 인생의 배가 너무 힘듭니다. 풍랑을 만났어요. 곧 배가 침몰할지 모릅니다.
위태롭습니다. 파산 직전입니다. 마치 베드로가 물에 빠져 들어가는 것과 같은 그런 순간이에요. 이제 우리는 주님께 도움을 청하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기도밖에 답이 없습니다. 모든 문제, 자녀 문제든 건강 문제든 교회 문제든 성경 건축 문제든 이 코로나19 문제든 그 어떤 문제든 모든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하는 비결은 기도밖에 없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지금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하면 반드시 문제는 해결됩니다. 꼭 기도로 승리하는, 그래서 능력 있는 기적을 창조하며 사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